나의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. 근데 안타깝게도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갈망하기보다도 사람들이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반응을 하더라고요. 너무 공허하고 외롭고 고독하니까 전화해서 저 사람 만나러 나가고, 너무 이게 힘드니까 정신이라도 다른 데 쏟으려고 계속 TV 채널 바꾸고 계속 게임으로 한눈 팔고 막 먹고, 그러니까 고난이 나에게는 유익하지가 않은 거예요. 왜냐? 내 방법으로 끊임없이 대처를 해가거든. 근데 광야라는 것은 내 자신을 주님 손에 던져버리는 시간이에요. 왜요? 그렇게 해야지 정금과 같이 나오기 때문에. 이물질을 제거하시려고 하는데 계속 이물질을 빨아들인다면 이 과정이 끝나겠습니까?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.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. 여러분, 광야 시간, 이 계절은요, 주님을 갈망하는 시간이에요. 주님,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시는 건 말씀하소서. 내가 정말 여기서 주님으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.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내가 채워지기를 갈망합니다.